네, 안녕하세요. 차를 사랑하는 모델, 레이싱 모델 차엘입니다. 네, 오늘 차놀자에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C분들 제가 지금 이제 먼저 와 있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왜 안 오실까요? 여자 이렇게 기다리게 해도 되나요?
저희 하고 있는데?
어?
언제 오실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형.
어?
형 잘렸나봐.
<laughs>
형 안 나와도 되나봐.
갈까?
MC가 아예 여자로 바뀌었나봐. 어때?
어서 오세요.
뭐야, 지금 우리가
형, 여자를 우리가 오픈하고 간 적은 처음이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좀 당황스럽다.
한 번도 없었잖아. 야.
너 좀 살짝 당황하는 것 같다.
<clears throat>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침을 흘리며 키스할 준비를 하고 Let's get it on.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기욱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름다우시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가운데로 서시죠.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성함이 차예리!
차일이라고 합니다.
나쁜 기집애!
네.
<laughs>
그건 나엘이고.
네, 저는 헬이요.
차혜리. 아, 우리 차혜리 씨 같은 경우에는 차씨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를 좀 좋아할 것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네, 차놀자. 네. 네. 차를 사랑하죠.
남자입니까? 차입니까?
아, 그거 좀 어려워요. <laughs> 아, 그거 좀 어려워요.
<laughs>
<laughs> 네.
지금 운전하시죠? 예, 무슨 차?
전 지금 스파크 끌고 있어요.
아,
아,
네.
스파크.
스파크.
전에 되게 좋은 차를 몰고 다니셨다는.
네, 저는 세븐이요, A7.
A7을 몰고 다니다가 스파크를 끌고 다닌다고요?
아니, 좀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
잠깐만.
<laughs>
스폰이 끊겼네. <laughs>
<laughs>
어?
무리해서, 이뻐서, 원래, 네.
예. 아니, 무리치고는 너무 A7하고 스파크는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집안 사정도 있고, 또 딸이 또 이렇게 막아드렸어요.
예. 아, 안타깝네요.
네. <laughs> 네.
아, 딸이. 아, 효자네요. 아니, 효녀네요.
아, 여자.
약간 효녀, 약간 현숙처럼 생기셨어요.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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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요.
<laughs>
몰라요?
어.
아.
예, 울라, 울라.
어.
현숙.
<laughs> 자, 오늘 무슨 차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발 좀 오픈카 좀 나왔으면 좋겠다.
호창하고 오픈카.
예, 기가 막힌 벤츠 SL.
어.
아, 나의 드림 카.
SL.
나는 꼭 사고 말 거야. SL.
오늘 저희랑 같이 놀 차량은 저 차량 드립니다.
응. 어떤 차든지? 우와!
어.
저 그거 아니야! It's 폭스바겐!
<laughs>
아, 티구안!
이쁘다.
티구안 좋지.
아, 이뻐, 이뻐.
아, 티구안 좋아요. 아우, 몇 대 나오는 거야. 이럴 때 티구안이 왔습니다. 아, 너무나도 좋네요. 오늘 차 너무 좋다.
네.
예, 왜냐면은 굉장히 훌륭한 차거든요.
<laughs> 네.
굉장히 그 인기도 많아서 판매량도 최고! 인 그런 차이기 때문에.
그쵸.
예.
그래, 2015년, 그 16년 초반 정도까지는 수입차 중에 부동의 1등이었어요, 판매량이.
음,
예. 그런데 이제 2016년 작년에 그 우리 유명한 디젤 게이트 때문에 이제 그 폭망이라는 표현이 맞나? 그 디젤 게이트의 중심에서 있던 차량입니다.
폭망했지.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차에 대한 리뷰도 많이 할 건데 디젤 게이트가 도대체 뭔지 대충만 아실 텐데 또 이제 실제로 그 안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오늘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자, 폭스바겐 티구안 오늘 전체적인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오늘 티구안의 동호회 분들이 또 저희한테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8대의 티구안을 저희가 이렇게 불러 모았습니다.
맞아요.
자, 그렇다면 티구안 동호회 회장님을 저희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시죠. 예.
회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저희는 네이버의 클럽 티구안이라고 합니다. 네.
몇 분이나 활동하고 계시죠?
저희가 회원이 36,000명.
오, 야.
아, 36,000 맞네요. 그 중에서
그럼 티구안 동호회 중에 제일 큰 동호회예요?
그렇죠. 가장 오래됐고,
오,
회원수도 많고,
네.
티구안 자랑 좀 해주세요, 차.
티구안은 저는 이제 한마디로 제가 정의를 하는데, winding이 가능한 SUV.
winding이 뭐예요?
산길 같은데, 예.
아,
중미산 같은데.
이 주행성이나 이 승차감이 좋아야만 할 수 있는 그런 차들, 예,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티구안이.
어, 어,
그리고 또 뭐 자랑할 거리가 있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안정성.
안정성, 아, 안정성.
네.
안정성.
네.
그러니까 사고 나도 죽지 않는다.
네네. 아, 죽지 않죠. 네.
<laughs>
어, 진짜요?
불사조 티구안.
자, 그렇다면요, 우리 폭스바겐 자체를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폭스바겐이 좀 안 좋은 사건이 많죠.
음. 예, 조금 있었죠.
네.
네, 조금 있었죠.
뭔 조금이 엄청 큰데, 뭔 소리예요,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판매 중지까지 됐는데, 지금. 아니, 폭스바겐 티구안을 갖고 계신 분이 지금 중고차 값도 엄청 많이 떨어졌잖아요. 엄청 큰일이죠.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차를 안으로 옮는다고.
<laughs> 그렇죠. 안타까운 사건이 있는데, 그 얘기에 대해서 저희가 살짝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끼리 얘기하는 것보다는 조금 한 명의 전문가가 필요할 것 같아서 저희가 모셔보겠습니다.
예, 전에 폭스바겐 딜러로 한창 한 7, 8년 정도 활동을 하시다가 지금 이직하신, 예, 분이 오늘 특별히 나와주셨어요.
네.
자, 이쪽에 나오시죠. 예.
네. 아, 유석이 형 친형인 줄 알았습니다. 아, 유석이 형 친형인 줄 알았습니다.
아, 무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여기서 또 뵙네요.
아유, 네.
<laughs>
예. 아우, 지난번에 볼보 봤을 때, 볼보 지점장님이셨는데, 아, 여기 계시네요.
네. 네네네. 네네.
지점장님 성함이 지금 어떻게 되시죠?
맞던. 저는 정성훈입니다. 네.
정성훈 지점장님, 지금 볼보에 계시는데 전에 폭스바겐의 딜러로 계셨던 분입니다. 폭스바겐 디젤 게이트, 정확하게 어떤 사건인지.
네네. 디젤 엔진이 쉽게 얘기해서 엔진 효율이 좋아지려면 질소가 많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적게 나오게 하면서 엔진 출력을 좋게 하느냐, 이게 이제 그 실력인데, 이게 이제 미국에서부터 촉발이 됐죠.
예.
테스트할 때는 안 나오는데 실제 주행 때는 힘이 좋아야 되니까 그때는 나오고, 그래서 뭐 이제 그 ECU를 뭐 조작을 했다, 이제 컴퓨터적으로 뭐 이제 조작을 했다 이런 얘기였는데, 미국이랑 우리나라는 또 법령이 좀 틀린데 우리나라도 이제 이게 걸렸는데 우리나라 사실 좀 괘씸죄 부분이 더 컸죠.
예, 예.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인증 문제가 또 나왔죠. 인증 서류가 조작이 됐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기가 된 거죠.
과연 언제 다시 재판매가 될까요?
사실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보조금 지금 부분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황적으로 볼 때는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고, 회장님도 아시겠지만 이제 리콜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평택에 있는 재고들은 지금으로서는 이제 다 백 turn한다, 다 돌려보낸다, 다른 나라로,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것도 조금 변수가 있을 수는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하여튼 하반기부터는 아마도 그 안에.
올해 하반기 정도에 나올 것이다라는 지점장님의 예상.
네네. 네네. 네네네.
예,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네.
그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회장님, 네, 드릴게요.
예. 자, 이제 회장님과 그 다음에 이제 동호회 회원분들의 차를 저희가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 차, 폭스바겐 티구안입니다. 자, 폭스바겐 티구안 첫 번째 만나볼 모델은 티구안 중에서도 이 컴포트 모델이에요.
네. 가장 아래 등급.
가장 낮은 트림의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게 가격이 한 3,400만 원대거든요.
그쵸.
그죠?
네.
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산타페를 살 바에는 차라리 이거를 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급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어,
그렇죠.
예.
고민이 아니고 실제로 굉장히 많이 팔렸죠. 예, 이 차량이 많이 팔렸고, 많이 좋아하셨어요. 특히 여자분들이. 예, 그리고 중고차로 살래요 하는 문의도 굉장히 많았고요.
어쨌든 컴포트 모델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앞부터 보시죠. 자, 일단은 앞모습은 폭스바겐이 추구하는 디자인을 그대로 갖고 왔죠. 굉장히 무난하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그러면서도 굉장히 은근히 끌리는 약간 그런 은근히 끌리는 그런 모델이라서 참 좋아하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렇게 라이트와 그릴이 이어지는 이 한 라인으로 만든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익숙한 그런 느낌이죠.
어, 어,
티구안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얘는 단단할 것 같고, 예, 그리고 야무진 차, 그리고 금액대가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실용적인, 네, 그런 느낌이 디자인에서도 저는 조금 느껴져요.
어, 음,
맞아요. 앞모습만 봤을 때는 이게 컴포트인지 프리미엄인지 R라인인지 잘 몰라요. 물론 R라인이 R마크가 앞에 있긴 하지만 컴포트인지 프리미엄인지 잘 몰라요.
아,
볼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선루프가 있냐 없냐 라고 그 차이가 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사실은 컴포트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뭐 앞모습이 딸리고 라이트가 뭐 그지 같은 걸 썼고 이런 건 아니다.
아니죠.
예, 똑같은 걸 썼다.
네. 네.
앞모습까지는.
네.
라는 얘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으면서 바로 옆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시죠.
기욱씨, 어떠세요?
네. 티구안의 옆라인도 참 매력이 있어요. 이게 약간 골프 같기도 하고,
네,
<laughs>
골프를 네, 확장시켜놓은 것 같기도 하고, SUV로서 약간 어색하게 생겼다라는 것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저는.
골프랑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옆모습.
예, 이 라인 자체가 약간 어색하긴 한데 그게 그렇게 싫지 않은, 예, 그런, 예, 옆 라인을 보고 있어요.
음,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게 또 이렇게 옆 캐릭터 라인이잖아요.
캐릭터 라인?
예, 캐릭터 라인 보면은 이 미니 SUV인데도 불구하고 약간의 굴곡이 있어요.
네.
예, 약간의 굴곡이 있어서 그냥 귀엽다. 이 정도 굉장히 귀여운 라인이 있다라는 정도고, 이 프리미엄이나 R라인하고 조금 다른 게 휠이 좀 달라요.
네.
휠이 다르고 전측방, 센서가 조금 달려져 있다는 게 좀, 예, 다르죠.
그쵸.
예, 이건 없습니다.
네.
어,
그거 말고는 다른 거는 다 있습니다. 예, 컴포트라고 해서 옵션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깡통이 아니야. 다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일단 이 친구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 하고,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는 그래도 톤도 3개로 나뉘어서 얘 옆라인은 compact SUV, CUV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거의 교과서적인 디자인이 아닌가.
맞아요. 이 티구안이 또 사랑을 많이 받고 지금까지 인기가 있는 이유는 바로 무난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예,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나.
그래요. 네.
어르신들이 얘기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야, 적당히 좀 해. 적당히 행복하게 살아라, 뭐 이런 게 적당히가 제일 힘들잖아요.
그렇죠. 평범하게 살아라.
네.
아, 평범하게 살아라.
그런 적당히와 평범함을 갖춘, 네, 그런 차인 것 같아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엉덩이.
사실, 예, 엉덩이를 보는데, 이거 티구안의 외관을 우리가 리뷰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예, 너무 무난하고 너무 많이 봐왔고.
무난하다. 훅 끌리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지만 오래 보면 볼수록 질리지 않는, 예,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이런 심플한 게 좋다니까 나는.
그렇죠.
깔끔하고.
심플해요. 깔끔하고. 그쵸?
깔끔하고, 예.
이거 트렁크 어떻게 여는지 아세요? 한 번도 접해보시지 않은 분은 열기 힘들 텐데.
네,
한번 열어보실래요?
네.
예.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자, 우리 차에리 도전.
버튼이 어디 있는지 한번.
아니네.
안 와봐.
아니, 아니, 아니. 왜 걔만 그렇게 만지작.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얘는,
<laughs> 전동.
아, 열 줄 아네. 이 사람 좀, 문 좀 열 줄 아는 여자네.
왜요, 이거?
그러니까.
아,
폭스바겐의 거의 모든 모델은 다 여기 폭스바겐 마크를 누르면 이제 트렁크가 열리거나 이제 하는데,
예.
음.
저도 여기를 눌러봤었어요, 아까.
아, 같이요?
<laughs> 열리나.
아, 다행이다.
그리고 이게 컴포트 모델이잖아요. 컴포트 모델인데 사륜이에요.
예.
폭스바겐에서는 사륜이면은 4모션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 프로모션.
예. 끌리죠? 사륜이라니까.
사료는 좋아요.
그 사륜을 더 좋아해요?
네. 세잖아요.
세고, 딱딱하고, 큰 걸 좋아하신다.
크고.
아.
당신 나한테 빠질 겁니다.
<laughs> 아우, 지금 실내 한번 볼까요?
근자감.
실내 가자.
네.
아, 정말 진짜 심플하고 너무 잘 만들었다. 깔끔하게. 실내가.
그러게.
예.
네, 핸들이 엄청 얇네요.
예.
SUV 핸들은 좀 크지 않나요, 원래? 전 크면 다 클 줄 알았거든요.
이거 더 크면 이만해야 되는데.
근데
예, 너무 크면 좀.
아니, 얇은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요?
예. 아, 얇아서.
얇다고요. 예.
예, 얇은 게, 어떻게 보면 이 굵기에 대한 이 성향은 개인 차이겠지만 이게 아무래도 패밀리카군요면 아내가 또 운전할 수도 있고, 또 애가 커서 운전할 수도 있고.
네.
아, 진짜로 정말 심플한 이 계기반.
계기반.
RPM과 속도를 정확하게 딱 나눈 시향성이 너무나도 제일 좋은, 예, 그런 계기반
근데
계기반.
갖고 있고.
폭스바겐 자체가 좀 이런 게 다 깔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국민차라 그러죠.
그래서 좋아하죠.
예.
네.
그래서 국민차라 그러죠. 자, 이 진짜로 기본에 가장 충실한 이 실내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이 에어 벤트도 이거 두 개씩 이렇게 있고, 이 공조 시스템도 굉장히 간단하게, 간편하게. 나는 이런 공조 시스템 이렇게 돌리는 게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
여기 이제 매뉴얼이라고 하고, 여기가 이제 액정으로 표시되는 풀 오토 에어컨이라고 저희가 이제 얘기하거든요.
네.
풀 오토로 맞춰놓고 내가 온도 설정해놓고 그 온도에 지가 알아서 이제 에어컨이 됐든 히터가 됐든 나오게 하는 건데 그 기능이 없는 거죠.
예, 오토 에어컨이 아니다.
예, 오토 에어컨이 아닌 거죠.
예, 예.
열선이 아주 굉장히 큼지막하게, 그죠? 엉따?
하지만 열선이 있다.
엉뜨.
<clears throat> 엉뜨?
엉도 있고, 이거 조작감이 굉장히 좋아서 뭐 굳이 오토에 대한 갈망은 없다.
엉뜨.
예, 그 정도고. 나는 이 기어도 참 마음에 들어. 적당하잖아. 진짜 이거 너무 적당하잖아.
<laughs> 맞아요.
뭐 하나 뭐 부족하거나 과하거나 이게 없고 그냥 다 적당한.
근데 참 그래요. 저는 티구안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뭐냐면 굉장히 큰 파노라마 선루프 위에 그 엄청난 개방감인데, 예, 역시 예, 없으니까 아쉽네요.
예. 컴포트 모델이랑 이 선루프는 없어요.
예.
예. 이게 레인 센서가 있나요? 아, 이게 레인 센서가 없네요. 레인 센서가 없어서 오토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와이퍼가 우적 감지 와이퍼가 아닙니다. 그리고 뭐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뭐 그런 옵션들, 뭐 선글라스 케이스 다 있고, 룸미러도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으로 굉장히 자리 잡고 있고, 뒷좌석은 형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
아, 예. 이 앞뒤 요 legroom은 좋아요.
엄청 좋은데?
예, 그리고 이게 많이 안 튀어 올라와 있네, 생각보다. 네, 그래서
가운데 자리도 조금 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탈 수 있겠네요, 그죠?
충분히, 예, 할 수 있고.
예. 이게 앞에서 좌석을 차이래 씨가 되게 뒤로 해놨거든요.
네, 지금 저희 뒤로 많이,
아, 진짜?
예, 굉장히
네.
근데 널널해요.
뒤로 많이 갔어요. 이 실내가 굉장히 넓네요.
괜찮아요?
실내가 굉장히 넓어요.
네.
좋네요.
그렇다면 그 얘기는 뭐예요? 휠 베이스가 굉장히 넓다.
휠 베이스요? 휠 베이스?
이게 앞바퀴와 뒷바퀴의 간격이 굉장히 넓다. 예, 그러니까 가운데 공간이 많이 나오겠죠.
아, 아,
예. 그럼 뭐냐면은, 그 얘기는 또 뭐냐면은, 이거는 후륜을 바탕으로 한 사륜 모터, 예, 차량이다.
<laughs> 네?
예?
뭐라고요?
와, 서클렌즈 꼈어요?
네.
이쁘네. 예.
어쨌든, 네.
요거는 이제 티구안의 가장 하위 등급, 하이 트림이니까 가장 상위 트림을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상위 트림 한번 가시죠.
네.
가시죠.
예. 이거보다 1,000만 원 비싼 R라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R라인.
아, 1,000만 원 차이예요?
자, R라인의 옆라인입니다. R라인의 옆라인.
폐마저도 R라인이라고 이렇게 써놨네요.
써놔야죠. 자부심, 알부심 있어. 자, 봅시다.
와, 잘 나간다.
오!
야, 이게 150마력이라고? 잘 나가네.
오, 진짜 이거.